여기 미국 포틀랜드의 한 교실 안에서 자신의 아이 담임 선생님을 향해 분노하듯 소리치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한 동양인 아이를 향해 절대 있을 수 없는 일이라며 뭔가 부정행위가 있었을 거라고 말하고 있는데요. 미국 포틀랜드에 있는 어느 한 학교 안에서 대체 이 미국인 여성은 왜 이런 이야기를 하고 있던 것일까요? 그리고 과연 그녀에게 손가락질을 당했던 그 동양인 아이에겐 무슨 일이 벌어진 걸까요? 그럼 사연 시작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미국에서 살고 있는 브룩린 알리슨 톰슨이라고 합니다. 인정하기 싫지만 사람은 나이가 들수록 시야가 좁아지고 자기만의 세상에 갇히게 되는 것 같아요. 그럴 때 필요한 것이 여행이고요. 여행은 이제까지 내가 경험하지 못한 것을 깨닫게 해주며 좁혀져 있던 생각을 확장해주는 법이니까요. 그런 의미에서 한국에서 보냈던 일주일은 정말 잊을 수 없는 특별한 경험이었네요. 좋은 의미로도 나쁜 의미로도 말이에요. 미국에서 피부과 의사로 일하고 있는 저는 제 삶에 더할 나위 없이 만족하고 있었어요. 전 세계적으로 뻗어나간 한류 열풍은 사람들이 외모에 관심을 갖게 했고, 이로 인해 피부과를 방문하는 손님들은 몇 해 전과는 비교할 수도 없을 만큼 늘어났거든요. 사실 저는 미국을 휩쓴 한류 열풍과는 별개로 한국을 좋아하지는 않았습니다. 10대, 20대의 젊은 친구들이라면 몰라도 나이가 지긋하신 어른분들이나 저 같은 중년층 사이에서는 한국에 대해 부정적인 시선이 더 심했으니까요. 중국과 가깝게 지내는 한국 역시도 자본주의에 집착한다는 것이 그 이유였죠. 쉬지 않고 공장 등을 운영하기 때문에 오염된 공기를 마시며 살 것이고 생각하기도 했고요. 그런 의미에서 저는 미국에서 사는 것에 참 감사했어요. 미국처럼 자연과 어우러진 쾌적한 환경에서 살 수 있는 것이 쉬운 일은 아니잖아요. 대부분 자연 환경이 잘 보존된 곳들의 경우에는 편의시설이 잘 발달되지 않은 경우도 많았지만 제가 살고 있는 포틀랜드의 경우에는 여행객들 사이에서 숨은 관광지로도 유명했기에 유럽 국가에서도 살기 좋은 도시 3위 안에 손꼽히기도 했습니다. 특별한 것을 하지 않아도 미국 포틀랜드의 경우에는 다채로운 색감으로 고풍스러운 미를 간직한 건물들이 즐비했기에 중앙광장에 나가는 것만으로도 하루의 피로가 싹 녹아내리는 것 같았어요. 주말이면 거리에 나와 거리 공연을 하는 사람들 덕분에 여행을 가지 않아도 휴양지를 온 듯한 느낌을 받았고요.
물질적인 여유가 생기면 의식주에서 벗어나 좀 더 수준 높은 일에 관심을 둔다고 하잖아요. 사람들에 따라 골프나 승마 같은 스포츠에 관심을 갖거나 미술품에 관심을 두는 사람도 있겠지만 저의 경우에는 아들의 학구열에 많은 관심을 쏟았어요. 그렇다고 제가 아들에게 강제적으로 공부를 하라고 강요를 하거나 억지로 학업에 대해 부담을 주는 것은 아니었습니다. 사실 제가 교육에 관련하여 열을 올렸던 배경에는 아들의 비상한 머리에서 시작되었어요. 별다른 과외를 받지 않아도 우수한 성적으로 학업을 마친 저와 마찬가지로 남편도 빠른 시간 안에 전문 과정을 마치고 폴란드에서 금융회사의 사내 변호사로 일했기 때문에 머리가 무척이나 좋았는데요. 부끄럽지만 아들이 저희 부부의 공부 머리를 닮은 것 같더라고요. 한 번 들은 것을 그대로 기억하는 것은 물론 중고등 생활을 하는 내내 매번 만점에 가까운 점수를 받아오기도 했고요. 주변에서는 한 번도 1등을 놓치지 않은 아들이 영재라며 소문이 나기도 했습니다. 아들이 공부에 재능이 있다는 것을 알게 된 저희 부부는 어떻게 하면 아들의 능력을 100%로 발휘할 수 있는 환경을 제공할 수 있을까 고민하기도 했어요. 그래서 내린 결론이 미국으로 유학을 보내는 것이었죠. 같이 유학을 준비하는 자녀를 둔 부모들은 시도조차 제대로 못할까봐 겁이 난다고 했지만 저희 부부는 아들을 믿고 있었기에 아무런 문제가 되지 않았어요. 하지만 옆집으로 한국인 가족이 이사오며 모든 계획은 수포로 돌아가고 말았습니다. 한국인을 썩 좋아하는 것은 아니었지만 같은 나이에 비슷한 또래의 아이를 키우고 있다는 공통점 때문일까요? 저는 옆집 여자였던 연경과 빠른 시간 내에 친밀한 관계가 되었네요. 연경은 아들에 관한 이야기를 할 때마다 한숨을 내쉬었어요. 제일 중요한 시기에 다른 나라로와 혼란스럽지는 않을까 걱정된다면서요. 저는 연경의 아들이었던 민수에게 딱한 감정을 느끼며 아들에게도 당부를 했죠. 민수가 학교에 잘 적응할 수 있도록 도와주라고요. 민수는 아들보다 2살이 어렸거든요. 학교 진도를 따라가지 못할까봐 걱정된다는 연경의 말에 저는 민수를 아들이 받는 과외 수업에 끼워주기도 했습니다. 그런데 민수와 함께 과외 수업을 받고 돌아온 후로 아들은 공부도 하지 않고 방에만 틀어박혀 있더군요. 걱정스러운 마음에 무슨 일이 있었는지 물어보자 아들은 믿지 못할 말을 꺼냈고요. 고작 17살밖에 되지 않은 민수가 대학교 수준 정도의 어려운 수학 문제를 척척 풀었다는 거예요. 그러면서 아들이 이해하지 못한 문제를 나서서 설명해 주었다고 해요. 과외 선생님보다 더 쉽고 이해하기 쉽도록요.
깜짝 놀라는 것은 둘째치고 기가 막히기까지 했어요. 부족한 아들이 뒤처질까 눈물까지 흘리던 연경의 모든 행동이 거짓이라는 거나 거짓인 것이 명백해졌으니까요. 앞에서는 순진한 척하며 저에게 동정심을 사고 뒤에서는 온갖 방법을 동원하여 민수를 가르쳤을 거라는 생각에 속에서 천불이 나기도 했어요. 그래서 곧장 옆집으로 달려가 과외를 하며 있었던 일을 말하고 도대체 무슨 비법으로 민수를 가르쳤다고 물어보았네요. 도대체 어떤 선생에게 공부를 했으면 대학교 문제까지 쉽게 풀 수 있냐고요? 그랬더니 연경은 한국에서는 학원을 운영하는 언니의 도움을 받았지만 미국에 온 이후로는 스스로 공부하게 내버려둔 것밖에 없다고 대답하더군요. 연경의 말을 믿을 수 없었던 저는 집으로 돌아온 뒤 곧장 한국에 사는 지인에게 전화를 걸어 물어보았어요. 한국의 교육 수준이 그렇게 대단하냐고요? 그랬더니 지는 한국의 학구열은 전 세계를 통틀어 제일이라며 혀를 내두르더군요. 솔직히 자존심이 상했어요. 지금까지 한국은 미국보다 수준이 낮은 후진국이라고 생각을 했었는데 단점 하나 없이 감탄을 하며 한국의 좋은 점만 이야기하다니요. 속이 타는 와중에 지인은 지나칠 수 없는 말을 하기도 했어요. 한국에서 짧게나마 교육을 받는다면 아들의 수준이 지금보다 월등하게 상승할 거라면서요. 미국보다 못 미친다고 생각했던 한국에 간다는 것이 그다지 내키지는 않았지만 아들의 수준이 지금보다 더 상승할 수 있다는 말에 곧바로 한국으로 가는 티켓을 예매하게 되었습니다. 마침 연경이 역시도 한국에 볼 일이 있다며 출국과 입국 날을 동일하게 하였기에 더할 나위 없이 좋은 선택이라고 생각했고요. 마음이야 어찌됐든 자국민인 연경이 있다면 한결 수월하게 한국을 돌아볼 수 있는 것은 확실했으니까요. 사실 한국에 간 이후에 아들의 학습 능력을 향상시키는 것도 있었지만 진짜 이유는 제 눈으로 한국이 실체를 낱낱이 파헤쳐 상처 입은 자존감을 회복할 목적으로 간 것이었어요. 그런데 막상 인천공항에 도착한 뒤 저는 자존감을 회복하기는 커녕 콧대가 완전히 주저앉고 말았는데요. 일단 한국의 후진국이라는 단어 자체는 절대 어울리지 않는 조합이었어요. 인천을 시작해 강남으로 오는 동안 제가 제일 많이 본 것은 끝이 보이지 않을 만큼 높은 고층의 건물이었어요. 높기만 하다면 상관도 안 하겠지만 서울에 줄지어 세워진 건물들은 하나같이 눈이 시릴 정도로 화려했기에 저는 귀가 팍 눌리고 말았죠.
인천에서 잠실까지는 공항버스를 이용한 저희는 강남으로 갈 때는 택시를 타고 이동하려고 했어요. 지하철이나 버스를 기다리는 시간이 아까운 것은 물론 늦은 밤 빠르게 이동하려면 택시가 제일이잖아요. 하지만 연경의 만류로 어쩔 수 없이 지하철을 타게 되었습니다. 사람이 붐비는 출퇴근 시간에는 지하철이 훨씬 빠르다면서요. 처음 지하철로 내려갔을 때는 깜짝 놀라고 말았어요. 지금까지 한 번도 한국의 지하철처럼 깨끗하고 쾌적한 시설을 자랑하는 대중교통을 본 적이 없었거든요. 어디 그뿐인가요? 시설이 잘 되어 있는 만큼 목적지에 가는 속도 역시도 무척이나 빠르더군요. 대중교통의 편리한 만큼이나 강남은 저희 모자에게 큰 충격을 안겨주었습니다. 금요일 밤에 서울의 강남은 사람이 무척이나 붐볐는데요. 수많은 사람들 중에는 한국인뿐만 아니라 다양한 인종들이 모여있기도 했어요. 저는 여기서 의아함을 느꼈어요. 솔직히 미국에서는 아직까지 미미하게나마 인종차별이 있는 편이거든요. 제가 살던 미국 포틀랜드도 마찬가지였죠. 대개는 동양인들을 대상으로요. 그런데 정작 한국은 자국민이 아닌 다양한 인종들에게 인종차별을 하기는커녕 오히려 한데 어우러질 수 있도록 배려를 해주는 느낌이었어요. 서울 강남은 사람뿐 아니라 도시 자체가 신기하게 느껴졌습니다. 즐길 것과 볼 것이 넘쳐나는 화려한 가로수길을 벗어나 대치동으로 건너오자 화려함은 온데간데 없이 사라지더군요. 가로수길이 사람들에게 즐거움을 주기 위해 있는 도시라면 대치동은 공부만을 위해 존재하는 느낌이 들었고요. 밤 9시가 넘은 늦은 시간까지 환하게 불이 밝혀진 학원들을 보며 입이 떡하고 멀어질 정도였어요. 아들과 비슷한 또래의 아이들이 이 시간까지 공부를 한다는 것을 처음에는 믿을 수 없을 정도였죠. 아무리 공부 의지가 뛰어난 학생들이라고 하더라도 학교 수업을 마치고 밤늦게까지 공부를 한다는 것이 쉬운 일은 아니잖아요. 학원에 들어가자 아들뿐 아니라 저도 긴장을 하게 되더라고요. 눈을 빛내며 수업을 듣는 학생들의 모습에서 이미 귀가 눌렸으니까요. 연경이 귀띔을 해주길, 원래라면 바로 상담을 하는 것이 아니라 예약을 잡고 기다렸어야 한다더군요. 연경이의 이야기를 들을 때만 하더라도 예약까지 하면서 기다려야 하나 라고 여겼지만 아들의 상담을 받는 순간 왜 예약을 하면서까지 기다렸는지 정확히 이해를 하게 되었네요. 학원 원장은 아들의 수준을 알아야 한다며 단계별로 준비된 수학 문제를 건네었어요. 그러고는 아들이 풀어놓은 답안지를 보더니 바로 아들의 수준을 파악했고요. 저도 몰랐던 아들의 약한 부분을 집어내는 학원 원장의 날카로움은 팔뚝에 소름이 돋을 정도였습니다.
아들의 수준을 정확히 알아내고 해결책까지 제시해주는 학원 원장의 모습에 인정하기 싫었지만 한국에 오길 잘했다는 생각을 했죠. 아들이 학원에 가 공부를 하는 사이 연경이는 저의 손을 잡고 서울의 여기저기 구경을 시켜주었어요. 이왕 한국에 왔으니 제대로 여행을 즐겨야 한다면서요. 그리고 서울의 곳곳을 다니며 울적함을 느끼게 했습니다. 여유로움과 아름다움까지 골고루 갖추고 있는 포틀랜드가 최고라고 여겼지만 그게 아니었던 거예요. 포틀랜드가 여행객을 위해 여유로움만이 존재하는 도시라면 서울은 포틀랜드가 갖지 못한 것을 가지고 있는 곳이었어요. 이를테면 도시의 화려함이나 생활하기 수월한 편리함 같은 것들요. 서울 종로는 한국 고유의 고즈넉한 분위기를 그대로 보여주는 전통적인 도시였어요. 한옥으로 이루어진 카페에서는 종로가 주는 특유의 여유로움과 마음의 안정을 느끼기도 했습니다. 풍경도 참 아름다웠지만 저는 특히나 차와 같이 나온 곶감이라는 디저트가 참 마음에 들었어요. 겉에는 쫀득한 식감을 느끼게 하는 것이 안에는 말캉하고 단맛이나 유럽 어디에서도 먹어보지 못한 신기한 맛이었거든요. 은은한 향이 나는 국화차와도 잘 어울렸고요. 디저트야 어딜 가든 입맛에 맞지 않는 경우는 거의 없었지만 한식을 먹으러 가기 전에는 걱정이 되기도 했어요. 입에 맞지 않는다면 시간을 내 식당에 데려간 연경에게 너무 미안한 일이잖아요. 그런데 식당에서 먹은 불고기와 김치찌개를 먹자 아들에게 미안하다는 생각이 들고 말았네요. 테이블 가득 차려진 한식은 저 혼자 먹기에는 너무 맛있으니까요. 종로에서 입이 즐거웠다면 잠실에서는 눈이 호강을 했습니다. 두 눈이 번쩍 뜨일 정도로 말이에요. 연경이는 더운 날씨임을 고려해 쇼핑이며 구경 같은 것을 한 번에 할 수 있는 곳에 가자고 제안을 했어요. 더위를 많이 타는 저로서는 모든 것을 한 번에 해결하면 좋기야 하지만 세 가지를 동시에 할 수 있을 만큼 규모가 큰 곳이 있을까 의문이 들기만 했죠. 하지만 잠실 롯데타워에 들어서자 연경이가 눈치챌 만큼 놀란 티를 낼 수밖에 없었어요. 잠실 롯데타워의 규모는 제가 생각하는 것 그 이상으로 어마어마한 규모를 자랑하고 있더라고요. 잠실 롯데타워는 층마다 종류가 나누어져 있었습니다. 1층에는 가볍게 즐길 수 있는 베이커리와 향수 같은 것을 판매한다면 2층과 3층에는 의류 매장 영업을 한다거나 5층에는 프리마켓을 운영하는 식으로 말이에요.
규모만 크다면 이렇게 놀라지도 않았을 테지만 층마다 세분화되어 판매하는 것이 분류되어 있는 만큼 어느 것 하나 빠지지 않고 너무나 즐겁더군요. 잠실 타워 꼭대기에 있는 전망대를 구경했을 때는 너무 놀라 입을 틀어막을 지경이었습니다. 높게 솟은 잠실 롯데타워 아래로 보이는 도시의 전경은 어두운 밤과 어우러져 무척이나 아름다웠거든요. 한국에서 믿을 수 없는 경험을 하고 나서야 인정할 수밖에 없었어요. 미국 전역에 떠도는 한국에 대한 소문은 모두 거짓이라는 걸 말이죠. 동양인에 대한 인종차별이 남아있는 미국에서는 한국은 중국같이 예의범절이 부족한 이기적인 민족이라고 했지만 그건 정말로 잘못된 이야기였어요. 서울을 돌아다니는 내내 한국 사람들은 모두가 약속이라도 한 듯 예의범절을 잘 지켰습니다. 아무리 많은 인원이 지하철에 기다리고 있다고 한들 모두 줄을 지어 기다리며 차례를 지켜 지하철을 탑승했고요. 어디 그뿐인가요? 연경이와 헤어진 후 잠시 나온 거리에서 길을 잃어 발을 동동 굴리자 한국 사람들은 번역기를 써가며 저에게 도움을 주려고 노력했죠. 고작 한두 번 하는 호의였다면 그런가 보다 하고 넘겼을 테지만 마주치는 사람마다 배려를 해주는 한국 사람들을 보며 감동할 수밖에 없었어요. 왜 그렇게 많은 외국인들이 한국에 정착하려 하는지 이제야 인정을 하게 되었고요. 그러던 중 창피한 일이 일어나기도 했어요. 전망대 구경을 끝낸 저와 연경이는 한층 아래에 있는 카페에 들어갔는데요. 긴장했던 것이 풀려서인지 화장실이 가고 싶더라고요. 그래서 연경이에게 소지품을 부탁한 채 화장실로 향했죠. 옷매무새를 정리하고 나온 뒤에는 연경이를 찾아 이리저리 두리번거렸어요. 그러다 지키는 사람 없이 덩그러니 의자에 올려진 소지품들을 보며 기겁을 하고 말았네요. 카페 안에 얼마나 많은 소매치기들이 있을지도 모르는데 겁도 없이 소지품을 두고 사라지다니요. 그것도 핸드폰 같은 값나가는 귀중품을 두고요. 그런데 제가 자리로 가는 사이 어떤 남자는 소지품이 놓인 자리를 서성이며 자꾸만 주위를 두리번거리더군요. 소매치기라는 확신이 든 저는 곧장 남자에게 달려가 화를 냈죠. 한국어가 아닌 영어로 퍼붓는 통에 남자는 어리둥절한 표정으로 당황했지만 저는 아랑곳하지 않고 남자를 향해 삿대질을 하며 생각했어요. 아무리 한국이라고 해도 소매치기가 들끓는 것은 어쩌지 못한다고요. 남자가 영어로 저를 진정시키려는 찰나 주문한 커피를 들고 온 연경이는 곧바로 저에게 달려와 왜 소리를 지르고 있는 거냐며 물었어요. 저는 저 한국 남자가 저희의 소지품을 훔쳐가려 했다며 상황을 설명해 주었고요. 제 말을 들은 연경이가 한국어로 질문을 하자 남자는 뒷머리를 긁적이다가 지갑을 건네주더군요.
알고 보니 그 한국인 남자는 제가 급하게 화장실을 가며 바닥에 흘리고 간 지갑을 주었던 것이었어요. 소지품 근처를 서성거렸던 것은 자신의 본 가방이 맞는지 확인하고 지갑을 옆에 두려고 한 것이었고요. 한국인 남자의 속내를 알고 나자 얼굴이 빨개졌습니다. 지갑을 찾아주려던 선량한 사람을 한순간에 소매치기로 몰고 가 망신을 준 것이었잖아요. 죄송하다는 말에 한국인 남자는 괜찮다고 했지만 저는 그 남자에게 미안해 어쩔 줄을 몰랐습니다. 한없이 부끄러워하고 있자 연경이는 저를 위로해주며 한국과 외국의 치안 수준은 다르니 그럴 수 있다고 하더군요. 연경이의 말처럼 정말 대한민국의 치안은 정말 상상 이상이었어요. 유럽 국가 중에서도 치안이 좋기로 유명하다는 나라를 가봐도 길거리에 가게 같은 곳에 소매치기들이 숨어 있었기 때문에 소지품 같은 것은 항상 가지고 다녀야 했지만 한국은 아예 자리에 자기 물건 둔 채 자리를 비웠거든요. 이해할 수 없다는 표정을 짓자 연경이는 한국 사람들이 자기를 뚫어져라 응시한다면 그건 그 사람이 가지고 있는 값비싼 소지품이 탐나서가 아니라 그 자리가 탐나는 거라는 농담을 하기도 했습니다. 보통 여행 간 나라의 실체를 마주하면 환상이 깨지며 저절로 한숨이 나온다고 하잖아요. 저에게 한국은 다른 의미로 한숨이 나왔어요. 시설도 치안도 다른 어느 나라에 비할 바가 못 될 정도로 월등한데 학구열까지 높다니요. 현실적으로 불가능하다고 생각한 완벽한 나라의 장점을 모두 모아놓은 한국에 저는 백기를 드는 것도 모자라 고개를 흔들 수밖에 없었네요. 학원에서 수업을 받는 지 일주일밖에 되지 않았지만 수학의 기본 개념과 응용까지 배운 아들의 수학 실력은 눈에 띌 정도로 상승해 있었어요. 처음 수업을 받았을 때는 70점밖에 점수를 맞지 못하던 아들은 한국에서 보내는 마지막 날이 되자 100점을 받아오더라고요. 수학의 원리를 이해한 아들도 대단했지만 제일 궁금한 것은 학원 선생님의 수업 방식이었어요. 어떤 방식으로 수업을 했기에 이렇게 빨리 이해도가 오르는지 무척이나 궁금했거든요. 그런데 학원 원장님의 말씀을 듣고 나서 아들의 수학 실력이 향상된 이유를 바로 납득할 수 있었습니다. 미국의 과외 선생님 같은 경우는 학생들의 논리력과 이해도를 향상시킨다는 이유로 이론 위주의 설명을 한 뒤 문제를 풀게 했는데요. 그러나 한국의 선생님은 학생의 수준과 약점을 정확하게 파악한 뒤 단점을 극복할 수 있도록 약점 위주의 문제를 내주며 반복적인 학습을 통해 개념뿐 아니라 응용력까지 기르게 해주었던 것이었죠. 학생들의 수준을 정확하게 파악한 뒤 실력 위주로 반을 나눠 수업을 진행하다 보니 성적이 잘 나올 수밖에 없었어요.
한국에서의 꿈 같던 일주일을 보낸 뒤 비행기에 올라타자 아들은 저에게 이렇게 말을 하더군요. 유학을 가게 된다면 미국이 아닌 한국으로 가고 싶다고요. 저는 아들의 부탁에 적극적으로 찬성하며 한국 유학을 적극적으로 지지했어요. 저도 나름 여러 나라를 가본 여행자로서 한국만큼 안전하고 생활 수준이 높은 나라는 찾아보지 못했으니까요. 물론 각각의 나라마다 장점이 있고 이 때문에 늘 똑같은 나라가 아닌 다른 나라로 여행을 가는 것이지만 장기적으로 정착한 삶을 그려봤을 때 제일 적합한 것은 한국이었어요. 치안이 높은 것은 물론 도시의 아름다움과 생활 여건에 다 맞아 떨어지는 나라는 한국이 유일하다고 생각이 들었고요. 제일 잘한 선택을 떠올려 보았을 때 아들과 함께 한국을 방문한 일인 것 같습니다. 직접 한국이 얼마나 대단한 나라인지 확인을 했기 때문에 아들의 한국 유학을 적극 찬성한 거니까요. 실제로 제가 아들과 함께 만났던 한국은 정말 충격적일 만큼 엄청난 나라였고요. 한때 이런 한국을 후진국으로 생각했었던 제 행동과 생각이 얼마나 어리석었던 것인지 느낄 수 있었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을 제작하는데 큰 힘이 됩니다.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